캐나다 출신의 성공적인 투자자 잭 하틀리는 수많은 경험 끝에 MACD 매매법으로 꾸준한 수익을 올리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의 유튜브 채널은 과거 다양한 매매 방법을 공개하며 많은 구독자들을 모았지만 현재는 유료 멤버십만을 통해 고급 전략과 노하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잭 하틀리의 MACD 매매법의 핵심 내용과 코드를 수정하여 더욱 개선된 MACD 지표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를 쉽고 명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엠에이씨디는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꾸준히 사랑받아온 지표인 만큼 다양한 매매법이 존재합니다. 엠에이씨디는 이동평균 수렴 괴리 지수로 시장의 추세 강도와 방향 전환 가능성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핑크선은 MACD 선으로 단기 이동평균선과 장기 이동평균선의 차이를 나타냅니다. 녹색선은 시그널선으로 MACD 선의 이동평균을 나타내어 신호 역할을 합니다. MACD 값이 영은 기준선이며 양수는 강세 구간, 음수는 약세 구간이라고 부릅니다. 엠에이씨디는 이동평균선을 기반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위아래 제한 없이 무한히 변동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엠에이씨디에 있는 막대 그래프는 히스토그램이라고 부르고 MACD 선과 신호선 차이를 그래프로 나타낸 것입니다. 막대 그래프가 양수이면 MACD 선이 신호선 위에 있고 음수면 MACD 선이 신호선 아래에 있음을 의미합니다. 히스토그램의 크기 변화는 엠에이씨디와 신호선 간 거리의 변화 속도를 보여주며 이를 통해 시장 모멘텀을 시각적으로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영선 매매 전략은 MACD 값이 영선을 상승 돌파할 때 롱 진입, 하락 돌파할 때 숏 진입하는 방식이고, 시그널 크로스 매매는 MACD 선이 시그널 선 위로 올라가면 롱 진입, 아래로 내려가면 숏 진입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이런 전략들은 실전에서 추세 강도와 시장 상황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영선 돌파 매매는 시장의 추세 전환을 너무 늦게 확인해 신호가 이미 뒤늦은 경우가 많고, 시그널 크로스 매매는 잦은 노이즈로 인해 거짓 신호 발생이 큽니다.
단순 MACD 지표 기준으로 한 크로스 매매 전략은 상황에 따라 추세를 거스르는 매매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단에서 발생하는 크로스 시그널에서는 숏 포지션 진입을 참고 상단에서 발생하는 크로스 시그널에서는 롱 포지션 진입을 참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서 설명했던 엠에이씨디의 영선 돌파와 시그널 교차는 단타 매매보다는 일봉 차트와 같은 큰 타임 프레임에서의 추세 분석에 유용합니다. 반면 단타 매매에서 더욱 효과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MACD 다이버전스 매매입니다. 다이버전스란 차트의 가격과 MACD 지표가 서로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는 괴리 현상을 뜻하며 추세 반전의 신호로 자주 활용됩니다. 예를 들어 가격이 계속 상승하는데 엠에이씨디는 하락하는 경우 이를 하락 divergence라고 부릅니다. 반대로 가격은 계속 하락하는데 엠에이씨디는 상승하는 경우 이를 상승 divergence라고 부릅니다. 특히 divergence는 캔들의 움직임이 아니라 지표의 흐름을 기준으로 판단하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처럼 변동성이 큰 자산에서는 divergence가 발생한 후 추세가 반전될 확률은 약 칠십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높은 신뢰도로 실전 매매에서 매우 효과적인 전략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divergence를 확인할 때 종가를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때로는 캔들의 꼬리에서 발생하는 신호도 유효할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코드를 수정하여 기존 엠에이씨디보다 더 신뢰도 높은 값을 출력하도록 계산 방식을 개선했습니다. 이를 통해 기존 엠에이씨디의 한계를 보완하고 더 강력하고 직관적인 신호를 제공합니다. 또한 엠에이씨디와 신호선의 크로스 여부나 divergence를 자동으로 탐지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사용자가 직접 이를 찾아낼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divergence의 경우 상황에 따라 조건이 다르게 적용될 수 있으므로 이를 실매매에 활용하시려면 컨펌 과정이나 지표에 대한 추가 학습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포지션 진입은 divergence 조건이 충족되었을 때 준비하시고 타점 진입은 엠에이씨디와 시그널선이 크로스 오버되면서 모멘텀의 색상이 변할 때 진입하시면 됩니다. 손익비는 기본적으로 일 대 이로 설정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추세가 좋아서 스윙으로 접근할 시 엠에이씨디와 시그널선이 다시 크로스오버되면서 모멘텀의 색상이 변할 때 포지션을 종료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방식을 기계적으로 적용하신다면 손실이 발생하는 구간이 있더라도 승률과 손익비 모두 챙기며 안정적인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가격의 저점이 낮아지고 지표의 저점이 높아지는 상승 다이버전스 조건이 확인되었습니다. 이제 엠에이씨디와 시그널선이 크로스 오버되면서 모멘텀 색상이 변하는 타이밍을 기다리면 됩니다. MACD 시그널선이 크로스 오버되면서 모멘텀 색상이 변했기 때문에 저점을 손절점으로 설정하고 롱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설정한 목표가에 도달했고 동시에 엠에이씨디와 시그널선이 크로스 오버되었기 때문에 진입했던 롱 포지션은 익절합니다. 가격의 고점은 높아지고 지표의 고점이 낮아지는 하락 다이버전스 조건이 확인되었습니다. 이제 엠에이씨디와 시그널선이 크로스 오버되면서 모멘텀 색상이 변하는 타이밍을 기다리면 됩니다. 엠에이씨디와 시그널선이 크로스 오버되면서 모멘텀 색상이 변했기 때문에 고점을 손절점으로 설정하고 숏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설정한 목표가에 도달했고 동시에 엠에이씨디와 시그널선이 크로스 오버되었기 때문에 진입했던 숏 포지션은 익절합니다. 이제 기본적인 설명은 끝났습니다. 이론과 실전에서의 차트 해석은 다르기 때문에 트레이딩뷰 리플레이를 활용해 실제로 어떻게 차트가 그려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레이딩뷰 십오 분봉 캔들에서 지금 알려드린 매매법을 사용해서 어떻게 포지션을 진입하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부분에서 설명했듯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칠십 퍼센트 이상 divergence가 걸리고 나서 추세 반전이 되기 때문에 다이버전스 조건이 갖춰질 때 진입을 준비하시면 되고, 포지션 진입은 엠에이씨디와 시그널선이 크로스되면서 모멘텀의 색상이 변할 때 고점 또는 저점을 손절로 설정하고 포지션에 진입하시면 됩니다. 손익비는 최소 일 대 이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는 다이버전스 조건이 갖춰지지 않았죠. 그리고 여기에서 다이버전스 조건이 갖춰지기 위해서는 이 저점이 깨지는 view가 나와야 divergence가 걸릴 수 있으니 이런 부분을 인지한 상태로 차트를 보시면은 조금 더 수월하게 divergence를 찾는데 유리할 수 있습니다. 하단 부분에서 상승 divergence가 생기지 않고 상단 부분으로 올라가면서 하락 divergence가 생기면은 그거에 맞게 또 매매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우선 리플레이를 통해서 어떻게 차트가 그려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그널선은 교차됐는데 우리가 진입을 준비해야 되는 타이밍은 다이버전스 조건이 갖춰졌을 때이기 때문에 우선 이런 신호는 무시하고 다음 구간을 기다리시면 됩니다. 이 구간에서는 이 고점이 돌파되고 지표의 고점이 낮아질 때 divergence의 조건이 갖춰지겠죠. 지표의 다이버전스 조건이 갖춰졌기 때문에 인디케이터가 발동을 했는데 우리는 여기에서 MACD 선이 시그널 선을 하향 돌파할 때 이 시그널 표시가 나올 때 그때 포지션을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엠에이씨디가 크로스 되는 조건이 갖춰졌기 때문에 모멘텀 색상이 변했죠. 여기에 표시도 되고 여기에서 포지션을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점을 손절로 설정한 상태에서 손익비는 일 대 이로 설정했습니다. 이후에 어떻게 차트가 그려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가에는 도달했기 때문에 작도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스윙으로 포지션을 진입하실 분들은 엠에이씨디와 시그널선이 교차됐을 때, 표기가 됐을 때 그때 포지션을 익절하시면 되겠죠. 이동평균선이기 때문에 반드시 올라가든 내려가든 크로스 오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크로스 신호 같은 경우에는 모멘텀이 한 개 생겼을 때 신뢰하지 마시고 적어도 두 개 이상 생겼을 때 그때 신뢰를 하시면 됩니다. 위에서 진입한 포지션을 들고 있었다면 이 부분에서 추가 익절을 하셔도 되겠죠. 정말 추세가 꺾였을 때는 하단에서 상승 divergence가 생겼을 때 포지션을 익절하는 방법도 좋은데 십오 분봉 캔들로 진입하는 만큼 기회가 많기 때문에 굳이 한 번 한 번에 너무 큰 수익을 보려고 욕심을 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서는 우리는 무슨 준비를 해야 될까요? 상승 divergence나 하락 divergence가 갖춰지기 전까지는 포지션을 진입하지 않고 관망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상승 divergence가 걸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야 될까요? 우선은 여기 저점이 깨져야겠죠. 그리고 가격의 저점은 내려가고 지표의 저점은 올라가는 상승 다이버전스, 아니면은 여기에서 영선 아래일 수 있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가격의 고점은 높아지고 지표의 고점은 낮아지는 하락 divergence가 갖춰졌을 때는 오히려 많이 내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숏 포지션에 진입할 수 있겠죠. 이 조건을 머릿속에 그려둔 상태에서 차트를 보시는 것과 그냥 보는 것은 아예 다른 영역입니다. 어떻게 그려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표에서 상승 divergence의 조건이 갖춰졌기 때문에 인디케이터가 발동을 했죠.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진입하는 게 아니라 엠에이씨디와 시그널선이 크로스 될 때 그때 그 신호를 보고 진입을 하는 겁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그널선이 나왔지만 적어도 두 개 이상 나왔을 때 포지션 진입하는 게 유리하다고 했죠. 여기에서 포지션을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divergence confirm 난 구간의 저점을 손절점으로 설정을 하시고 손익비는 일 대 이로 설정합니다. 어떻게 그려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가에는 도달했기 때문에 작도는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쪽으로 추세가 발산이 된다면 엠에이씨디와 시그널선이 크로스 됐을 때 포지션을 익절하시면 되겠죠. 엠에이씨디와 시그널선이 상방이 아니라 하방으로 꺾였는데 이전 저점까지 깨버렸습니다. 그러면은 이 구간에서는 이 상승 divergence는 깨진 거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상승 divergence가 더블로 걸리거나 크게 걸리는 구간을 기다려야겠죠. 아니면 이 구간에서 올라왔을 때 하락 divergence를 기준으로 숏 포지션을 진입을 해야겠죠. 차트가 어떻게 그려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가격의 저점은 내려가고 지표의 저점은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의 조건이 갖췄고 시그널선도 교차됐고 히스토그램도 초록색으로 두 개 나왔습니다. 이 구간에서는 포지션 진입이 가능하겠죠. divergence confirm 기준의 저점을 손절점으로 설정하고 손익비는 일 대 이로 설정했습니다. 이후 차트가 어떻게 그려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목표가에 도달했기 때문에 작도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간에서 추세가 더 지속될 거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분할 익절 이후에 엠에이씨디와 시그널선이 크로스될 때 익절을 하시면 되겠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간에서 크로스가 되고 히스토그램도 막대가 두 개 이상 나왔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남은 물량을 전부 정리하셔도 성공적인 매매를 하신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MACD 지표는 작은 프레임보다 큰 프레임이 더 유리한 지표입니다. 따라서 지금 구간에서 MACD 기준으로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지금 네 시간봉 차트에서 MACD 지표를 켜보시면 가격의 저점은 내려가는데 엠에이씨디의 저점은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의 조건은 갖춰졌습니다. 엠에이씨디와 시그널선이 교차되기는 했는데 가장 이상적으로 이 구간에서 divergence가 컨펌이 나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크로스가 나와줘야 됩니다. 혹은 이 구간에서 내리지 않고 이런 식으로 크로스가 나와야겠죠. 제가 수정해드린 MACD 기준으로는 네 시간 봉에서 상승 divergence 조건이 갖춰졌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플 기준으로 지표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물 입장에서는 네 시간봉 상승 divergence 조건이 갖춰졌을 때 분할로 진입만 하더라도 꽤 좋은 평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네 시간 봉으로 해드리는데 한 시간 봉에서 하면 타점이 좀 더 많고 대추세가 상방이기 때문에 분할로 진입하기 굉장히 좋은 구간이 되겠죠. 이 구간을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이 구간이 지금 여기 구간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 지표의 divergence 시그널은 잘못된 게 아닙니다. 가격의 저점은 내려가는데 지표의 저점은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 조건이 갖춰졌죠. 그리고 엠에이씨디와 시그널선이 교차될 때 이때 포지션을 진입을 했다면 이십육 퍼센트의 수익을 볼 수 있었겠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한 시간 봉에서 들어가면 더 많은 타점이 있습니다. 여기 구간에서 일 차로 진입을 했겠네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 차로 진입을 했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삼 차, 여기에서 사 차. 모든 구간에서 이렇게 다 진입하지 않겠지만 대략적으로 평단을 계산하면 이 구간이 되겠죠. 여기에서 고점과 비교를 하면은 십이 퍼센트 익절을 할 수 있는 그런 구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동일하게 상승 divergence가 뜨고 하락 divergence가 떴을 때 익절의 기준으로 생각을 하셔도 되겠죠. 선물로 롱숏을 다 익절하는 전략보다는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롱 포지션을 참고 숏 포지션을 참는 방식을 응용하셔도 되는 겁니다. MACD 네 시간 봉에서 하락 divergence가 뜬 상태인데 이 구간에서 현물을 진입하는 건 굉장히 리스크 있는 행동이죠. 이 결과가 틀리더라도 눌림이 나와서 이 구간에서 MACD 기준으로 네 시간 상승 divergence 조건이 갖춰졌을 때 차라리 이 구간에서 현물을 진입하는 게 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승률 높고 손익비 좋은 매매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풀어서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트레이딩뷰 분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릴라 알람방은 설정해둔 지표의 조건이 갖춰지면 자동으로 텔레그램으로 메시지를 보내줘 타이밍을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는 시스템입니다. 고릴라 알람방이나 메이플 MACD 지표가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카톡 링크로 들어오셔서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고릴라 알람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삼 고릴라 알람방, 메이플 MACD 지표가 필요하신 분들은 삼 메이플 MACD, 필요한 걸 적어주시면 되고 둘 다 필요하신 분들은 전부 적어주시면 됩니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차트고릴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